안녕하세요. 넓고 얕은 지식을 전하는 홀스형입니다. 이번에 다룰 이야기는 전 세계가 환호한 아프간인 구출작전, 미라클 작전 이야기입니다. 우리 군이 아프간에 남아있는 한국에 협력한 아프간인들을 모두 구출하기 위한 작전을 수립합니다. 작전명은 미라클 작전. 오늘은 이 미라클 작전이 얼마나 긴박하게 진행됐는지 알아보려고 합니다. 정말 무슨 영화 한 편을 보는 것 같았어요. 이거 몇 년 안에 영화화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 정도로 과정은 너무나 긴박했고 결과는 드라마틱했습니다. 일단 아프가니스탄 상황에 대한 이야기 간단하게 해야죠. 아프간에 주둔하고 있던 미군이 철수를 결정하게 됩니다. 그러자 탈레반이 빠르게 아프간을 접수하게 됐어요. 이렇게 되니 미국, 한국 포함 우리 진영에 도움을 줬던 아프간 사람들이 위험에 처하게 된 것이죠. 탈레반 스타일 아시죠? 우리 진영에 협력한 사람들이 굉장한 위험에 처하게 된 거예요. 대한민국은 일단 우리 교민들을 한국으로 피난시키는 데 성공을 합니다. 탈레반이 정권을 잡으면 위험에 처해질 우리 교민들을 재빠르게 한국으로 송환시킵니다. 그런데 아프간 현지에는 우리에게 도움을 줬었던 아프간인들이 남아 있었습니다. 탈레반은 카불을 점령했어요. 카불 점령 첫날부터 외국인이나 외국에 협력했던 아프간인들에 대한 폭력 사태가 벌어지기 시작합니다. 외세 결탁자들을 극도로 싫어하는 탈레반의 특성상 많은 아프간인들이 공포에 떨기 시작합니다. 탈레반은 카불 점령 후 바그람 공군기지 내부 한국 직업훈련원과 한국 병원을 폭파시켰는데, 훈련원에서 근무했던 현지인 훈련교사들이 아프간에 남아있다면 처형당했을 것이라는 걸 알 수 있는 일이 벌어진 거죠. 탈레반은 공공연하게 외세에 협력한 아프간인들을 찾기 시작했고, 우리에게 도움을 줬던 아프간인들은 도움을 요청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대한민국도 이미 이런 상황을 예측을 하고 8월 초부터 이 작전을 준비하기 시작합니다. 이 작전의 수립은 카불 함락되기 전부터 준비되고 있었습니다. 상황을 어느 정도 예측하고 있었다는 것이죠. 여기가 첫 번째 칭찬 포인트입니다. 미라클 작전은 총 3단계로 준비가 됩니다. 1단계는 중간 기착지를 확보하여 군 수송기를 기항시키는 것. 2단계는 군 수송기를 적시에 카불 공항으로 투입하여 대상자를 중간 기항지로 이송하는 것. 3단계는 조력자들을 대한민국으로 이송하는 것. 이번 작전이 대성공을 거둘 수 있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작전 준비 단계가 너무 꼼꼼했기 때문이에요. 일단 카불 함락 전부터 상황에 대한 예측을 하고 미리 준비하고 있었다는 점이 너무 중요한 포인트였어요. 상황이 너무나 긴박하게 흘러갔기 때문에 시간이 정말 중요했거든요. 구체적인 준비 과정을 살펴볼게요. 외교부는 아프간인들이 근무했던 주 아프간 대사관과 코이카, 바그람, 한국병원 등의 근무지별로 대표를 뽑아서 연락망을 가동합니다. 이메일을 통해서 이전에 근무했던 협력자들의 연락망을 구축하고 집결 장소와 시간을 공유하기 시작합니다. 이 과정에서 6년 전에 근무했던 카불에서 240km나 떨어진 바미안에 거주하던 협력자들에게까지 연락을 취했어요. 한 명도 두고 오지 않겠다는 의지가 느껴지죠. 끊임없이 이메일 등을 통해 신원보장 서류를 전달하고 상황을 파악하고 집결 장소로의 이동을 도왔다고 합니다. 외교부 중심으로 한 범정부 TF가 가동되었고 외교부와 국방부가 작전을 총괄하고 법무부 및 질병청 등의 보건당국이 후속 조치를 담당하는 역할 분담이 이미 조율되어 있었습니다. 구출 작전은 외교부와 국방부가 구출에 성공한 이후 우리나라에서의 후속 조치는 법무부와 질병청이 담당, 서로의 역할을 나눠서 준비하고 있었다는 점, 코로나 시국까지도 꼼꼼하게 대비하고 있었다는 점, 너무나 든든한 준비 과정이 있었습니다. 작전을 실질적으로 현지에서 지휘한 인물은 이경구 준장입니다. 그는 직접 아프간 카불 공항까지 동행하면서 작전을 지휘합니다. 보통 별을 단 장군이 현장에 직접 가나요? 이런 위험한 작전에 현장까지 동행했다는 점은 칭찬해주고 싶네요. 워낙 대한민국에 똥별들이 많잖아요. 이경구 준장 정말 잘하셨어요. 자, 이제 작전 실행! 미라클 작전 1단계 중간 기착지를 확보하여 군 수송기를 기항시켜라. 2021년 8월 23일 오전 대한민국 공군 C-130J 2대와 KC-330 시그너스 1대가 아프간에 인접한 파키스탄으로 날아갑니다. 여기서는 파키스탄 정부의 협력이 매우 중요했습니다. 아프간 인근 공항들은 이미 다른 국가들의 수송작전으로 포화된 상태. 국방부와 외교부는 파키스탄과 접촉을 시작합니다. 모든 채널을 총동원하여 파키스탄 정부의 공항 사용 승인을 확보하는 데 성공합니다. 현지 파키스탄 대사관은 차량과 대사관 건물을 특수임무단 숙소로 제공하는 등 적극적인 협조를 해줬습니다. 이런 협조를 이끌어낸 대한민국 외교부 칭찬해줘야겠죠. 이렇게 작전 1단계 완수, 이제 작전 2단계로 돌입합니다. 미라클 작전 2단계 군 수송기를 적시에 카불 공항으로 투입하여 대상자를 중간 기항지로 이송하라. 사실 미라클 작전의 대부분이라고 봐야 하는 작전 2단계가 시작됩니다. 군 수송기를 카불 공항에 보내야 하고 우리가 구출해야 할 아프간인들을 모두 모아야 하고 안전하게 수송기에 태워 중간 기항지로 구출하는 것, 이게 동시에 일사불란하게 이루어져야 이번 작전은 성공하게 되는 거죠. 당시 상황은 탈레반이 카불을 점령한 상태, 카불 공항도 굉장히 혼란한 상태였습니다. 2단계 작전은 두 개의 작전으로 진행이 됐습니다. 첫 번째 작전은 카불 공항에 진입을 성공한 26명을 이송하는 것. 두 번째 작전은 카불 공항에 진입하지 못한 아프간 협력자들을 모두 모아서 안전하게 이송하는 것. 첫 번째 작전은 카불 공항에 군 수송기를 적시에 투입시키는 것이 핵심이었습니다. 지대공 공격을 당할 가능성이 있었던 상황. 탈레반도 문제지만 아프간에는 IS 세력도 남아있는 상황이었죠. 카불 공항에 안전하게 기착하기 위해서는 미군과의 긴밀한 협조가 필수였던 상황이었습니다. 가장 안전하다고 파악되는 시점을 미군으로부터 적시에 확보하는 것이 관건이었기 때문이죠. 카불 상공에 도착한 C-130J 수송기들은 급강하, 급상승 등 전술 기동을 하면서 카불 공항에 도착하는데 성공을 합니다. 지대공 공격을 염두한 전술이었다는 거죠. 다른 나라 수송기들은 플레어를 쏘면서 카불 공항에 기착을 했다고 하네요. 그만큼 상황이 예측 불가인 아주 위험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렇게 첫 번째 작전 26명의 조력자 구출에 성공을 합니다. 이제 정말 위험한 두 번째 작전에 돌입합니다. 카불 공항에 집결하지 못했던 조력자들을 모두 모아야 합니다. 인원은 400명 가까이 됩니다. 미리 연락을 취해놨다고는 하나 현지 사정이 시시각각 변하고 있었습니다. 탈레반 정부는 조력자 구출 시도를 아프간 재건에 필요한 인재를 빼간다 하면서 반발하고 있는 상황이었어요. 미국은 카불 공항에 중대한 테러 위협이 있다고 발표를 합니다. 공항에서 대피하라는 권고를 내리기까지 했어요. 탈레반 내 급진 세력들이나 IS 같은 놈들이 봤을 때 지금 카불 공항에는 아프간을 배신한 사람들이 모여서 조국을 탈출하려는 모습으로 비춰졌을 겁니다. 미국은 카불 공항 테러의 첩보를 입수하고 경고를 하게 되는 상황까지 오게 된 거예요. 상상만 해도 위험한 상황이죠. 대한민국의 2단계 두 번째 작전은 이제 분초를 다투는 급박한 작전이 되어버립니다. 카불 공항으로 가는 길은 절망의 길이라고 불렸습니다. 탈레반으로부터 아프간을 탈출하고 싶은 사람들 수만 명이 카불 공항으로 가는 길에 몰려들었습니다. 압사 사고가 일어나기도 합니다. 그야말로 아비규환 아수라장이었다는 거죠. 현지 특임단도 이런 급박한 상황 속에서 최대한 많은 조력자를 찾아 카불 공항으로 이동시키는 것부터 시작해야 했습니다. 카불 공항으로 가는 길목마다 탈레반이 검문소를 설치해둔 상황. 워낙 예측 불가능한 상황이다 보니 위험을 감수하기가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거기다가 대피할 인원 중에 100명 정도는 어린아이들, 젖먹이까지도 있었던 상황이었기 때문에 정면 돌파는 너무 위험했죠.
여기서 미군이 아이디어를 냅니다. 공항이 아닌 다른 집결지에 인원을 모은 후 단체 버스로 공항에 진입하는 방안을 고안해낸 거예요. 이 아이디어는 적중을 합니다. 집결지를 바꾸고 거기서 버스에 모두 태워서 공항으로 진입하기로 합니다. 자, 이제 집결지로 모두 모였습니다. 버스를 타고 공항에 도착을 하면 작전은 끝납니다. 하지만 일은 그렇게 쉽게 끝나지 않았습니다. 중간에 탈레반의 검문에 걸리게 되고 탈레반은 공항으로 들어가지 못하게 합니다. 일촉즉발 위험한 상황. 우리는 조력자들을 다른 차로 바꿔 태웁니다. 그리고는 공항 인근에 차를 세우고 걸어서 공항으로 진입하는데 성공을 합니다. 모든 상황은 전혀 예측할 수 없었고 공항은 테러의 위협에 노출되어 있는 상황. 공항으로 가는 길목은 탈레반이 검문을 통해서 제지하고 있는 상황. 이 모든 상황을 다 극복하고 대한민국 군은 우리에게 협력했던 아프간 사람들을 모두 구출하는데 성공을 합니다. 미라클 작전 3단계, 조력자들을 대한민국으로 이송하라. 8월 26일 한국에 협력한 아프간인 377명이 파키스탄에 무사히 도착을 합니다. 원래 378명이 파키스탄에 도착을 했다고 합니다. 그중 한 명은 우리의 구출 대상이 아니라는 것을 파악하죠. 그리고 그 한 명은 카불 공항으로 돌려보냅니다. 우리가 이번 작전을 수행하는데 얼마나 꼼꼼하게 진행했는지를 알 수 있는 대목이죠. 그 한 명은 불쌍해서 어쩌냐, 그냥 함께 오면 안 되나? 이런 생각이 드시죠. 그런데 만약에 그 한 명이 테러와 연관된 사람이라면 상상만 해도 끔찍하죠. 그런 사람이 한국까지 들어와서 아프간 협력자들의 정보를 탈레반에 넘긴다면 가능성이 높은 것은 아니지만 이런 것까지도 감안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대한민국 정부는 준비 단계부터 꼼꼼하게 준비를 했고 그 매뉴얼을 철저하게 지키면서 작전을 수행했습니다. 하나의 오차가 엄청난 결과의 차이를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이죠. 대한민국으로 이송하기 전 우리의 구출 대상자가 아닌 한 명을 가려낸 것, 이것도 칭찬할 수밖에 없는 대목입니다. 대한민국 정부는 조력자들에 대한 정보를 미리 입수한 상태였습니다. 가족 단위가 많고 아이들이 많다는 것을 미리 알고 있었다는 거죠. 젖먹이들을 위해 분유도 준비해뒀습니다. 군 수송기는 좌석에 있는 비행기가 아니기 때문에 매트리스도 준비해놓는 등 정말 디테일한 부분까지 너무나 잘 배려했습니다. 이렇게 미라클 작전은 완벽하게 대성공을 거두게 됩니다. 외신들은 대한민국의 대처에 찬사를 보냈습니다. 영국 BBC 로라 비커는 한국 외교부에 따르면 아프간에서 한국 정부를 도와 일했던 아프간인들이 내일 한국에 도착할 것이라며 이들은 난민으로 입국하는 것이 아니라 특별 공로자 자격으로 입국한다, 이렇게 상황을 설명했습니다. 해외에서는 이 특별 공로자 자격에 대해서 깊은 감동을 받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미국 방송인 캐티 케이는 자신의 트위터에 한국에 도착한 아프간인들은 더 이상 난민이 아니다. 이것이 한국이 함께 일했던 사람들에게 보내는 감사의 표시, 이렇게 칭찬했어요. 인도 언론인 라다크리슈난 역시 인간을 존엄과 명예로 대하는 방법을 한국이 전 세계에 보여준 것에 감사하다, 이렇게 찬사를 보냈습니다. 인권감시단체 휴먼라이트 워치 소속 아크샤 쿠마르는 특별 공로자라는 말은 난민이라는 말보다 훨씬 더 품격 있게 들린다며 한국이 그들을 이렇게 규정지어줘서 좋다, 이렇게 칭찬했고, 미국 인권 변호사 아살란 이프티카르도 난민이 아닌 특별 공로자라고 강조했고, 그리스 기자 미셸 프로테로 역시 중요한 단어라고 표현했다고 합니다. 대한민국의 미라클 작전이 더욱더 빛이 났던 것은 일본 때문이기도 했어요. 일본도 자국의 협력자들을 구출하기 위해서 수송기를 카불로 보냈습니다. 그런데 한 명밖에 못 태웠답니다. 왜냐? 일본은 이들에게 카불 공항으로 오라고 한 거예요. 카불 공항에 비행기만 보내고 기다리는 게 일본이 한 전부였다는 거죠. 상황이 이렇게 급박하게 돌아가고 있는데 알아서 공항으로 와라. 그럼 우리가 너희들을 일본으로 데려가겠다, 이랬다는 건데 정말 한심하죠. 그런데 일본뿐만 아니라 다른 선진국들도 우리처럼 완벽하게 작전을 수행하지 못했다고 합니다. 이번 작전은 정말 대한민국 정부를 무지하게 칭찬해줘도 됩니다. 영국, 독일 등도 협력자들을 모두 탈출시키는데 실패했어요. 그 어려운 걸 대한민국은 해낸 것입니다. 이번 작전 성공으로 전 세계에서 대한민국의 위상은 더욱 높아졌습니다. 대한민국은 우리에게 협력한 사람을 절대로 방치하지 않는다는 메시지를 던진 거죠. 이건 점점 세계의 국경이 가까워지고 있는 글로벌 시대에 굉장히 중요한 일이에요. 한 국가의 신뢰도는 그 국가의 경쟁력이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그리고 그 신뢰도라는 것은 하루아침에 만들 수 있는 일이 아니죠. 이번 작전으로 대한민국의 신뢰도는 한 단계, 아니 몇 단계나 올라갔다고 생각합니다. 거기다가 미국과의 긴밀한 협조가 이루어졌다는 것도 매우 중요한 사안 중에 하나예요. 미국 측도 한국의 미라클 작전 대성공에 감사를 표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번 작전이 단순히 아프간 조력자들을 구출했다는 것에 끝나지 않는 이유입니다. 이번 작전을 들여다보면 대한민국 정부의 디테일함에 감탄하게 됩니다. 아프간 조력자들이 대한민국 공항에 입국을 할 때 아이들이 인형을 하나씩 들고 있었습니다. 이건 법무부 아이디어였다고 하네요. 최대한 많은 인원들이 탈출을 해야 하는 상황이었으니 아이들 장난감은 무조건 버려졌을 거예요. 무게를 줄여야 했으니까요. 그리고 그렇게 위험한 상황을 경험한 아이들이 얼마나 무서웠겠어요. 그래서 대한민국 법무부는 아이들의 심리적 안정을 위해서 인형을 선물했다는 거예요. 이건 진짜 너무 디테일하잖아요. 정부가 이렇게 일을 잘해도 되는 겁니까? 내가 아는 공무원들은 이렇지가 않은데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요? 재밌는 이야기가 더 있는데 시간이 너무 길어져서 줄인 게 이 정도입니다. 이건 영화화해도 되는 작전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무 사고가 나지 않아서 그렇지 매 순간순간 긴박했고 위험했어요. 이 작전이 얼마나 극적이냐면요, 우리 수송기가 8월 26일에 출발을 했어요. 그런데 8월 27일 카불 국제공항 근처에서 연쇄 폭탄 테러가 발생했어요. 이게 영화가 아니라 현실이에요. 대한민국 정부의 구출 작전이 단 하루라도 지연됐다면 이번 작전은 실패할 수 있었다는 거죠. 대한민국 정부는 너무나 완벽하게 작전을 수행했고 하늘이 도와주기까지 한 거죠. 대한민국 외교와 군 역사에 멋지게 기록될 미라클 작전. 정말 너무 뿌듯합니다. 대한민국 국민이라는 게 정말 자랑스럽네요. 대한민국 만세! 이번 이야기는 전 세계가 찬사를 보낸 아프간 구출작전, 미라클 작전 이야기였습니다. 재밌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홀스형이었습니다.